참 이상합니다. 이강인은 트랜스퍼마르크트에 의하면 2200만 유로의 미드필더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최대가 3천만 유로였는데 오히려 500만 유로가 떨어져 있습니다. 이 기록은 2025년 3월의 기준인데 물론 당시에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에서 입지가 매우 좁아지면서 대부분이 교체 출전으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적설이 나올 때도 이적을 할 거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었었죠. 아마 조만간에 다시 몸값이 업데이트 되겠지만 이강인은 실제 시장에서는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해외 기사들에 의하면 최대 950억까지 나왔었고 아스톤빌라가 5천만 파운드에 영입하려 한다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노팅엄에서도 이강인은 5천만 파운드 정도에 영입하려 한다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영국 매체와 프랑스 매체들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강인이 이적설이 나올 때마다 파리 생제르맹은 꼼짝도 하고 있지 않았는데 그건 그만큼 이강인을 헐값에 넘기지 않을 거라는 의지였다고 보면 됩니다. 프랑스 유력지인 레키프에서도 노팅엄에서 기본 400억에 보너스 포함해서 970억 가까이에 제안을 했었다고 보도했었습니다. 이강인이 정말 2,500만 유로 3년 동안 200만 유로 오른 정도의 선수일까요? 그렇다면 프랑스에서 아무도 범접할 수 없는 팀 파리 생제르맹에 소속되어 있는데 현지 매체들, 팬들이 이강인을 선발로 기용하라는 분위기가 나오겠습니까? 이강인은 엔리케 감독이 중요 자원으로 출전시키고 있다가 갑자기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모두가 선발로 예상하고 있었는데 이강인이 아닌 바르콜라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이건 둘 중에 하나죠. 토트넘을 개 허접으로 봐서 이강인을 오래 뛰게 할 필요 없다고 하거나 토트넘전 챔피언스리그가 매우 중요해서 전략적으로 다른 선택을 했던 것이죠. 실제로는 60분도 안 돼서 이강인을 투입했는데 2대2 상황이었습니다. 홈 경기인데 이겨야 했고 이기기 위해서 이강인을 선택한 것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강인의 어시스트와 골은 없었지만 팀은 이후에 3골이 더 나오면서 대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B클럽 파리 생제르맹에서 이강인은 중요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는데 트랜스퍼 마르크트는 2,500만 유로는 아무래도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국가대표로서도 이강인이 이미지가 추락해서 그렇지 경기력만 보면 이강인은 팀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강인은 챔피언스리그 5라운드까지의 기록에서도 키패스가 최상위권에 올라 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스코어카는 28일 SNS를 통해서 25-26 시즌 챔피언스리그 찬스 생성 탑10을 공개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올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5차전까지 찬스를 가장 많이 생성한 선수는 음바페, 레알 마드리드 20개였습니다.
4위에는 이강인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올 시즌 이강인은 UEFA 챔피언스리그 5경기 출전해서 찬스를 14개 만들었습니다. 아울러 이강인의 5경기 모두 교체로 나와서 출전 시간이 합이 171분에 불과하기에 이강인의 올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90분당 기회 창출 개수는 무려 7개, 7.36개였습니다. 이는 출전 시간이 440분인 음바페의 90분당 기회 창출 개수 4.09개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이강인은 출전 시간 대비해서 유럽 최고 수준의 플레이메이커로 객관적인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풋몹에 따르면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이강인은 34분만 출전했음에도 두 번의 찬스를 만들어내면서 교체 출전했음에도 기회 창출 횟수 부문에서 팀 내 공동 1위에 올랐습니다. 기회 창출 외에도 패스 성공률이 94%, 크로스 성공률이 75%, 지상볼 경합 승률이 67% 등을 기록했습니다. 이강인이 교체로 들어간 후에 PSG는 3골을 연달아 터뜨리면서 5대3 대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후반 20분 파초의 추가골은 이강인이 코너킥 상황에서 올린 크로스가 기점 역할을 했습니다. 이처럼 이강인의 활약은 교체로 들어와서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는 게임 체인저 그 자체였습니다. 이제 파리 생제르맹은 리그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리그 14라운드인데요. 파리 생제르맹이 상대하는 팀은 리그 8위의 AS 모나코입니다. AS 모나코는 최근 3연패를 겪으면서 매우 위기처럼 보이지만 최근 반등할 수 있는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포그바라는 선수가 복귀를 했습니다. 폴 포그바가 징계 후 811일 만에 공식 경기에 나서면서 스타드 렌전에서 교체 투입돼서 모나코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포그바는 2년 넘는 공백과 발목 부상을 이겨내고 모나코 스쿼드에 완전히 합류했으며 모나코의 포코놀리 감독은 중원 리더십과 경기 운영 능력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징계 당시처럼 유벤투스에서 방출됐고 새 팀을 찾다가 모나코와 손을 잡았습니다. 프랑스 대표지만 외국에서 뛰어온 포그바가 처음으로 리그앙 팀의 유니폼을 입게 되었습니다. 부상 없이 건강하게 될 때의 포그바는 맨유 이적 당시 최고 이적료 신기록을 세웠을 정도로 탁월한 선수였습니다. 징계 이후에 장기 공백을 겪었지만 오히려 희망적으로 본다면 오래 쉬면서 부상 우려를 낮추고 잔부상을 많이 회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익숙한 선수 두 명이 있는데 토트넘 시절의 수비수였던 다이어가 현재 모나코 소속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수비의 안정감을 더해줄 베테랑으로서 이강인과 맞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일본 국가대표 미나미노 타쿠미는 이번 시즌 모나코에서 12경기 2골 2도움을 기록하면서 팀의 핵심 공격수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출전 시간이 꾸준히 보장되면서 공격 포인트 생산력이 대폭 늘어났고 이강인과 아시아를 대표하는 플레이메이커로서 치열한 대결을 펼칠 것입니다. 근데 아마 이 선수 교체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지난주에 1위를 잠시 내줬었습니다. 마르세유가 매우 잘 나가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마르세유는 지난 시즌에도 새로운 감독이 오자마자 2위를 했고 이번 시즌 초반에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마르세유가 1위를 탈환했었다가 13라운드 파리 생제르맹 경기에서 이강인이 선제골을 넣으면서 좋은 활약으로 승점 3점을 챙기면서 이겼던 것입니다. 현재 순위는 PSG가 리그앙 1위, 9승 3무 1패, 승점 30점이고 마르세유가 근소한 차이로 뒤쫓고 있습니다. 마르세유는 주중 챔피언스리그에서 뉴캐슬도 이겼을 정도로 강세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AS 모나코와의 원정 경기, 이 경기에서 승점 3점을 챙기지 못하면 2위로 밀릴 가능성이 커집니다. 마르세유가 툴루즈와의 홈경기이기 때문에 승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AS 모나코와의 경기가 그만큼 중요했기 때문에 이강인의 출전 시간을 제한 뒀을 거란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또한 현지 언론과 팬들도 이강인을 선발로 활용하라고 압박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글로벌 축구 매체 트리뷰나는 이강인은 바르콜라를 제치고 PSG에서 선발로 나설 자격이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줬다면서 팬들이 이강인의 정기적인 출전을 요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르파리지앵, RMC 스포츠 등 유력 매체들도 경기력 하락세인 바르콜라 대신 이강인을 확실한 선택지로 기용해야 한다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90분당 기회 창출 7.36개라는 경이로운 효율성은 엔리케 감독이 더 이상 이강인을 조커로만 활용하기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요일 새벽 1시 이강인의 출전 경기, 과연 포그바와 일본 미나미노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강인 파이팅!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